해외 한 달 살기에 적합한 도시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생활 비용, 안전성, 교통 시스템, 문화적 다양성, 인터넷 연결 상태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이러한 요소를 고려하여 선정한 해외 한 달 살기에 추천하는 상위 10개 도시를 소개합니다. 이 목록은 주관적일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할 수 있습니다. 치앙마이, 태국 마이너스 저렴한 생활 비용, 따뜻한 기후, 뛰어난 음식, 강력한 디지털 노마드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발리, 인도네시아 특히 우붓 마이너스 아름다운 해변, 요가와 명상 센터, 디지털 노마드를 위한 공간이 많습니다. 리스본, 포르투갈 마이너스 온화한 기후, 역사적인 도시, 저렴한 생활 비용, 강력한 스타트업 및 디지털 노마드 커뮤니티를 제공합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 마이너스 유럽적인 분위기, 풍부한 문화생활, 합리적인 가격의 식사와 숙박이 가능합니다. 베를린, 독일 마이너스 다양한 문화, 역동적인 예술 및 음악 장면, 강력한 스타트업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프라하, 체코 마이너스 아름다운 건축물, 저렴한 생활 비용, 중앙 유럽에서의 좋은 위치로 여행하기 쉽습니다. 타이베이, 대만 마이너스 우수한 음식, 친절한 현지인, 뛰어난 대중교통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서울, 대한민국 마이너스 빠른 인터넷, 현대적인 편의시설, 다양한 문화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바르셀로나, 스페인 마이너스 해변과 도시 생활의 조화, 활기찬 거리 문화, 다양한 건축물과 미술관이 있습니다. 퀘벡시티, 캐나다 마이너스 유럽풍의 도시, 영어와 프랑스어가 혼합된 문화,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도시들은 각기 다른 매력과 장점을 가지고 있어 해외에서 한 달 동안 생활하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예산, 관심사에 맞는 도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